Hi 여러분, 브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우리 여러분들이 친숙하면서도 친숙하지 않을 바로 천연기념물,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드물고 희소한 생물들이 있는데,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천연기념물 하면은 귀여운 하늘다람쥐, 그리고 수달, 그리고 곤충 중에서는 장수하늘소, 그리고 비단벌레가 대표적인데, 오늘 볼 친구는 이 친구들보다 더 희소하고 보기 힘든 동물입니다. 야, 날씨 기가 막히죠? 근데 오늘 어떤 친구를 보러 왔냐면 바로 산양인데요. 제가 온 곳은 바로 산양을 복원하는 센터입니다. 야, 여기 자체가 시설이 너무 좋습니다. 굉장히 쾌적하고 넓어요. 산양들이 아주 있기 좋은 곳인데, 제가 들어가서 센터장님도 뵙고 그리고 볼 친구들도 있고 오늘 굉장히 의미 있게 협업하는 것이 있으니까 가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니, 오늘 만날 친구들이 있는데 센터 있을 줄 알았더니 없네. 여기 있네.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9살 이승준입니다.
너무 멋있고 귀엽고, 그리고
저는 8살 엠마입니다.
아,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아, 너무 이쁘다.
저도요.
오늘 승준이는 오늘 여기 왜 왔어요?
여기서 산양을 보호한다고 해서 보러 왔어요.
아, 맞아요. 여기가 산양 보호하잖아요. 그쵸? 그쵸? 엠마는 옷이 너무 이쁜데? 이거는 무슨 옷이에요?
이거는 내셔널지오그래픽 키즈와 전이수 동화 작가님이 함께 만드신 옷이에요.
아, 진짜로? 아, 그래서 이렇게 이뻤구나. 친구들, 한번 여기 한번 돌아볼래? 한 번만 돌아볼래? 이야, 뭐야 이거. 이거 삼촌이, 이것도 사실 삼촌도 입고 와서 이거는 알고 있는데, 와, 이것도 너무 이쁘다. 여기 보면은 이게 전이수 작가님이 내셔널지오그래픽 키즈랑 협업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이게 산양이에요, 산양. 오늘 이 산양을 보러 왔어요, 친구들. 한번 우리 같이 올라가 볼까?
네.
오케이, 가보자. 아, 근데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양구 산양관이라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랑 보고 가려고요. <laughs> 아, 근데 친구들 옷도 이쁘게 입었는데 한 번씩 모델 포즈 한 번씩 해줄 수 있어요? 여기서 한번 보여주세요.
아, 여기는 그 천연기념물이나 보호종, 오, 여기 산양. 친구들 여기 산양 있네, 산양. 이게 실제 산양의 박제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 살고 있어요. 근데 모르셨죠? 친구들도 몰랐지? 와. 그리고 요거는 다들 좀 특이한데 이빨 보세요. 이게 사향노루거든요. 사향노루도 굉장히 보기 힘든 희귀종입니다. 아이고, 반달가슴곰이네. 반달가슴곰도 우리나라 천연기념물이자 보호종이죠. 점박이물범을 많이 모르시는데 우리나라 점박이물범이 실제로 서식을 해요. 천연기념물입니다. 신기하죠? 귀여워요? 너희도 귀여워. 너희도 귀여워. 자, 그러면 이제 센터장님 찾아뵙고 여기에 있는 산양들 먹이도 줘보고 산양이 어떻게 보호되고 있는지, 어떤 시설로 되어 있는지, 한때 겨울에 폭설로 인해서 산양들이 진짜 대거 전멸을 했대요. 그래서 현재 여기 산양이 몇 마리가 있는지 궁금한데, 센터장님 여기 몇 마리 있어요?
네, 여기는 지금 현재 총 44마리의 산양을 저희가 보호, 증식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진짜 그렇군요. 제가 알기로도 애기 산양들이 매년 몇 마리씩 계속 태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정확하게는 30, 뭐, 4, 5마리, 그해 매년 한 10마리에서 12마리가 태어나니까, 그러면 저희가 원래 가지고 있는 모개체는 30마리에서 35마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해 10마리에서 12마리 태어나면 대개 40개체에서 항상 45개, 올해는 작년에 이제 11마리가 태어나서 지금 현재 총 44개체가 저희가 지금 보유하고 있죠, 현재.
와, 진짜 우리나라에 이 산양의 개체수가 굉장히 적다고 알려져 있는데 지금 현재 예측하는 마리수는 몇 마리 정도일까요?
네, 맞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저희가 2,000여 개체로 예전에 알고 있었는데 24년도에 한 1,000여 개체가 폐사돼서 현재로는 지금 국내에 한 1,000개체 정도,
아, 진짜 적네요.
1,000개체 정도만이 서식하고 있는 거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어요.
와, 진짜 적네요.
네.
그리고 이 산양에 대해서 이게 천연기념물이다, 야생 보호종이다, 이런 걸 잘 인식이 없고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은 이 산양을 자연에서 잡아서 키우시는 분들도 간혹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적도 있나요?
음. 네. 그런 예전에 지금부터 한 10년 전에는 그런 경우가 강원도에서 종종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게 천연기념물이 우리나라에서도 뭐 천연기념물이 전 세계적으로도 멸종위기종이에요.
아,
그래서 그리고 그게 특히 우리나라에 크게 한 4구역으로 나눠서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 이쪽에 이제 북쪽에 있는 양구 지역입니다. 그러면서 예전에는 이쪽에는 더 많은 산양이 있었잖아요. 그때는 여기에서 그 어르신들이 옛날에 사육도 하고, 그 다음에는 그 천연기념물이나 멸종이 되기 전에 잡아먹기도 하고, 동네에 유해종처럼 많이 내려오니까.
네. 네. 아,
그렇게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고요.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야생생물 1급인 멸종위종으로 지금 보호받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산양에 대한 인식이 좀 부족해서 이렇게 내셔널지오그래픽 키즈와 그리고 전이수 작가님, 그리고 저, 그리고 양구 산양 사향노루 센터와 함께 이렇게 고생고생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한번 나가서 진짜 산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저기 산양 있다.
저 보고 있어요.
오, 얘들아, 저기 산양 있어, 산양. 오. 아, 여러분들, 저도 산양을 자연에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고 여기 센터 와서 지금 처음 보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먹이를 주면은 아마 산양들이 좀 가까이 올 수 있거든요. 아마 한번 그거를 좀 가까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자연에 겨울철 폭설에 의해서 산양이 폐사됐잖아요.
네? 네. 네네.
그게 저기 이제 폐사되는데 저희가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산양한테 겨울철에 한시적으로 먹이를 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냥 먹이를 주면 먹이가 눈에 대해서 2차적으로 또 부패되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기 쉘터라 그래서 먹이대를 설치고 그 안에다 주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저 먹이대가 위에가 폴리카보네이트로 돼 있어서 겨울에는 따뜻해지면서 거기가 숨으면 따뜻하잖아요.
아. 네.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날씨가 어제도 안 들어갔는데 오늘 비가 오고 하니까 저기 좀 한 마리 들어가 있어요.
아.
저런 식으로 애들을 저희가 이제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왜 저기 있는데 얼굴 빼꼼 있어요.
네, 잘 보이죠, 저쪽. 예.
저번에 제가 듣기로는 겨울 한파 때문에 진짜 전멸할 정도로 많이 죽었다고 뉴스가 나오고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죠. 예. 네. 그래서 올해는 추가적으로 저거를 더 많이 57개소였거든요, 작년에.
네.
근데 이제 10개소, 20개도 더 해서 조금 한 70개소 이상 늘려서 산양들한테 겨울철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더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와, 네. 드디어 산양의 먹이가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랑 조용히 조심스럽게 들어가 볼게요.
이거 하나씩 하나씩 들어볼래? 애기들?
산양들이 놀라지 않게 해야 하기 때문에 조용히 차분하게 있어야 됩니다. 자, 센터장님 주시는 게 뭐예요?
지금 저희가 지금 여름철, 가을철에는 생잎이라 그래서 얘들이 가장 좋아하는 뽕잎이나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엽록소 있는 식물들을 채취해서 지금 주고 있어요.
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지금 겨울철에는 마른 뽕잎을 주는데 여름에는 이거 직접 딴 뽕잎들을 주고 있습니다.
아, 뽕잎이구나. 와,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
와, 진짜. 와, 되게 약간 영적인 느낌이 들어요. 자, 이게 산양이고, 사실 자연에서 만나면 이 친구들 귀엽다고 만져선 안 됩니다.
그리고 얘들이 이게 오는 게 그 아기 때 구조됐던 애들이에요. 구조돼서 저희가 인공 포육을 해서 키웠던 애라 요 두 마리만 이렇게 오고 지금 좀 잘 안 오는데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지금 밥을 못 먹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아, 그 센터장님, 그 산양들은 수컷, 암컷 뿔이 다 있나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산양들의 또 특징이 암컷은 11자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수컷은 이렇게 W자로 돼 있어요.
네.
그리고 뿔이 좀 두꺼운데 여기 있는 애들은 나이가 조금 많이 있어서 뿔이 좀 부러졌고 쟤는 이렇게 W자로 좀 벌어졌는데 이것도 다 수컷입니다.
아. 야, 우리 친구들도 오늘 되게 산양들이 원래 이렇게 협조 잘 안 해주는데 오늘은 되게 잘해준 것 같습니다. 오, 옥수수도 주시네요.
같이 줘.
오케이. 자연에서는 초식성인 친구들이라서 열매, 뭐 잡곡, 이런 나뭇잎 종류를 되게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이제 겨울철에 우리 좀 몸을 불려야 돼서 겨울을 나야 되니까 그래서 식물성 기름 있는 거를 이때 이제 조금 더 많이 줘요. 매일 주는 건 아닙니다. <laughs> 얘들은 올해 구조된 애 완전 야생이고 저기 보이는 애들은 지금 거리를 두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얘들은 우리가 포육하네. 저기 있는 애들은 지금 우리 경계하고 있는 거고 조심해야 돼요. 쟤는 지금 이제 저기 수컷이 뿔이 저런 형태고 암컷은 이렇게 11자로 돼 있어서.
네네. 엄청 날카롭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구조된 애들인데 영구 방사가 안 되는 애들.
네.
쟤는 지금 다리가 또 이렇게 절단돼서 영구 장애를 가지고 있고, 얘들은 발육이나 그다음에 나이가 많은 애들, 이런 애들로 이렇게 선별돼서 여기는 방사가 안 되고 이렇게 생태 학습용이나 연구용.
아. 네네네. 아. 또 증식도 되잖아요.
네, 그 개체들이 이제 이쪽에 있는 애들.
아. 산양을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원래 처음엔 무서웠는데 이제 다시 보니까 좀 귀여워.
아, 그래요? 이렇게 멋있고 귀엽고 특별한 이 산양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호해야 될까요?
예.
오케이. 그리고 이번에는 야생으로 방사할 애들을 따로 이제 방목해서 보호하고 있는 그 방목장,
방목 아니고 생태학습장.
뭐라고 하죠? 생태학습장.
방목은 또 너무 염소 같아.
네, 생태학습장을 들어갈 건데, 우선은 여기 먹이 설치, 먹이를 이제 주면서 여기 야생성이 더 강해서 안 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선은 카메라 설치를 하나 할 거고, 우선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저희가 먹이를 주는 데니까 이제 저녁 때라 먹이를 주면 이제 이쪽으로 해서 애들이 와서 자연스럽게 이제 먹을 거예요.
네. 네. 이런 옥수수를 뿌리면, 그리고 뽕잎을 들면 언제 올지 한번 카메라 설치.
자, 우리 친구들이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와, 여기 있는 친구들은 지금, 야, 지금 보면은 지금 천천히 가까이 가볼 건데 엄청 큰 친구들이 많이 내려왔어요. 오, 저기 아기도 있다. 여기 옆에 애기 산양도 있네. 여러분, 애기 산양이 있습니다. 올해 태어난 애기 산양. 와, 너무 귀엽다. 지금 한 7마리 정도가 내려와서 몇 마리는 약간 보초를 서고 있고요. 한 마리는 올라갔네, 곳에.
아, 뒤쪽으로.
와, 센터장님, 이 친구들은 좀 더 가까이 가면은 좀 도망가는 편인 거죠?
네네.
아직 경계심이 심해서.
그렇죠. 여기 있는 개체들은 저희가 이제 증식 개체로도 사용하지만 향후에 저희가 이제 산양 복원을 위해서 야생으로 이제 돌려보내는 그런 개체들도 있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어린 개체들은 저희가 이제 3년 정도 키우면 야생으로 다시 방사를 합니다.
네네. 네. 아, 올해도 벌써 방사를 했죠?
했죠. 아, 예. 그거는 이제 3년 전에 태어난 애들이랑 구조된 애들 중에서 건강성을 회복한 애들.
아.
예.
아.
그러니까 산양이 자연으로 이제 어른이 돼야지만이 좀 살아가기가 애들한테는 좋기 때문에 그게 성성숙이 되는 게 한 3년 정도 걸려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또 그루핑을 해서 3마리, 4마리, 4마리, 6마리를 같은 지역에 같이 이제 방사를 합니다.
아. 네. 자, 지금 저는 천천히 한번 가까이 가볼 예정인데, 여기 보면은 얘네들은 야생성이 진짜 살아있기 때문에 사람을 경계를 심하게 합니다. 그래서 아마 좀 더 가까이 가면은 도망갈 것 같고, 우선 애기 산양들이 지금 딱 봐도 왼쪽에 있는 두 마리가 애기 산양이네요. 와, 몇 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래도 많이 컸고, 얘는 진짜 작다. 아우, 진짜 작고 소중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귀에 넘버링이 되어 있는데 아마 저걸로 개체들이 크던 작던 이제 확실하게 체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기 위해서 붙여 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아기여서 그런지 아직 옥수수는 먹진 않고, 어쨌든 서열이 높은 그 어미들한테 태어난 친구라서 나중에도 되게 크게 멋있게, 예, 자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여기 친구 같은 경우도 와, 덩치가 엄청 좋고 멋있네요. 되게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경계를 하는 건데, 저를 경계를 안 해서 다행이네요. 네. 오, 뿔 봐봐. 뿔이 진짜 곧게 잘 나 있네요. 이 친구가 암컷인 것 같습니다. 뿔이 제법 길죠? 실제로 자연에서 만나면 이제 공격할 수도 있고, 서로 위험하기 때문에 가까이 가서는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양을 보고 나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네?
예?
오늘 이렇게 센터에 와서 산양도 보고 했는데 어땠어요? 승준이부터?
산양이 귀여웠고 산양을 아껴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아, 그쵸. 많이 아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엄마는?
산양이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게 됐어요. 산양이 얼마나 귀여운지.
아, <laughs> 우리 친구도 너무 귀엽고 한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다 같이 우리 산양을 보호해요 합시다. 하나, 둘, 셋.
산양을 보호해요!
네, 아무쪼록 이렇게 해서 산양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동물인지 그리고 어떤 보호시설에서 이렇게 증식이 되고 보호가 되고 있는지 봐봤습니다. 근데 전이수 작가님은 동화 작가로서 동물 보호 메시지를 많이 전달하는데 실제로 이 작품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옆에는 굉장히 유명하신 작가분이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화가이자 작가인 전이수입니다.
야, 진짜 이렇게 뵙기 힘든 분을 저희 정브르 채널에서 뵙게 되네요. 전이수 작가님께서는 지금 여러 작품을 굉장히 많이 만드셨는데 제가 보면서 굉장히 동화 속에 들어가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귀엽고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혹시 그림을 이렇게 작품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은데 계기가 어떨까요?
어릴 때 자꾸 훼손되는 환경들과 또 동물들에 대해서 듣게 됐었을 때 좀 마음이 아팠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멸종위기 동물들에 대해서 알리고 또 관심을 가지게 하는 게 목적이었던 것 같아요.
혹시 정브르 자연을 좋아하고 생물 이런 환경 보호를 좋아하는 정브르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정브르 구독자님들께 먼저 이런 많은 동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문제들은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또 함께 바래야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네, 맞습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요즘에 환경이랑 이런 자연들을 많이 생각을 못하고 있는데 전이수 작가님의 작품의 취지도 그리고 저희 취지도 야생동물이라든지 자연을 보호하는 그런 취지가 있잖아요.
네.
우리 구독자분들도 전이수 작가님처럼 저처럼 자연을 생각하는 마음가짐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